건배 금필 배치 우타.
신랑과 신부는 표주박단에 담긴 하나 된다는 의미를 되새기시면서 표주박단의 벼슬을 모두 보시기 바랍니다. 집사는 신랑과 신부의 표주박단을 받아서 자리로 모시기 바랍니다.
서부 중자 치 건배 합치우 건배 타.
네, 집사는 표주박단을 받아 대례상 위에서 합쳐 놓으시기 바랍니다.
서부 입상향.
이로써 오늘 혼례의 중요한 순서는 모두 마쳤습니다. 신랑과 신부는 자리에서 일어서시기 바랍니다. 네, 긴 시간 동안 불편한 자세로 오랫동안 고생합니다.
성혼선언문. 신랑 신부, 오늘 두 사람은 양가 부모님과 하늘과 땅 배우자에게 부부의 도리를 다하겠다고 맹세하였습니다. 이 집례는 두 사람의 혼례가 원만하게 이루어져 부부가 되었음을 선언합니다.
그리고 인사.
어, 시작 때보다 더 많아지신 것 같아요. 어, 제가 두 분을 위하여 축가 두 가지를 준비했습니다. 첫 번째로는 춘향가 중 사랑가 대목이고요. 두 번째로는 선녀와 나무꾼이라는 노래인데요. 그 선녀와 나무꾼의 가사말을 잘 들어보시면 여기 계신 모두가 두 분을 진심으로 축하한다는 내용을 담고 있습니다. 신나는 곡이라 여러분들께서 같이 박수도 쳐주시면 더욱 이 분위기가 좋아질 것 같습니다. 네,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때요, 도련님과 아씨가 사랑가를 노니 난디 이리 오너라 업고 놀자. 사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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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 사랑이야, 사랑해로구나 내 사랑이야. 이리 사랑이로다. 담대 어제 사랑. 큰 소리로 박수 쳐주셔도 돼요. 간다 간다 하더니 드디어 장가가는구나. 엄지대비 나섰던 게 어디였나. 그토록 꿈꾸던 장가가네. 간다 간다 하더니 드디어 시집 가는구나. 엄마 줄 엎어들던 게 어디였나. 그토록 꿈꾸던 시집가네. 가슴이 말해줘서 아씨를 만나 첫눈에 반했으며 사랑을 하고 두 대박 타고 와 도련님 만나 첫눈에 반했으며 기와집을 짓세. 얼씨구 좋구나 지화자 좋아. 아씨의 사랑으로 행복을 낳고 얼씨구 좋구나 지화자 좋아. 도련님 사랑으로 기와집을 짓세. 얼씨구 자 얼씨구나 절씨구나 우리 집안 정선호네. 남자분들 성내만나 우리 동네 정선호네. 아이공과 선녀만나 열시군요 사모사네. 우리 모두 함께 모여 기와자 좋다. 우리 모두 축복하니 얼씨구 기와자 좋다. 아무튼 선녀만나 행복을 낳고 기와집을 지어보세. 얼씨구 기와자 좋다. 우리 모두 기와문화세. 아무것과 선녀만나 고래등 같은 집을 짓고 어야 어야디야 알콩달콩 사이좋게 서두고 이해하며 따뜻하게 살아보세. 얼씨구나 좋구나 시원하다. 서두고 이해하며 따뜻하게 살아보세. 얼씨구나 좋구나 시원하다 좋다. 얼씨구나 좋구나 시원하다 좋다. 얼씨구나 좋구나 시원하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축하 무대였습니다. 자, 신랑과 신부는 이제 우리 부모님과 하객분들께 한번 인사를 드리겠습니다. 먼저 신부 어머님을 향해서 한번. 자, 신랑 신부. 자, 원래는 큰 절로 인사드려야 되지만 이 주변 환경이 지금 바닥이 좀 그렇습니다. 그래서 대신 인사로 인사드리겠습니다. 자, 신랑 신부 어머님께 인사. 자, 또 귀를 키워주신 어머님께 감사드리면서 서로 잘 살겠습니다. 자, 그리고 또 우리 옛말에 사위사랑은 누구라고 했습니까? 장모님이시죠? 장모님 나오셔가지고 사위 한번 안아주시기 바랍니다. 네, 박수 부탁드립니다. 자, 그리고 따님도 한번 안아주시기 바랍니다. 삐지를 말고. 네, 서로 하객분들 드립니다. 자, 신랑 신부 하객분들 향해서 인사. 자, 이렇게 인사를 해주시고 서로 감사합니다. 자, 이로써 신랑 신부는 이로써 부부가 되었습니다. 신랑 신부의 행복한 결혼 생활을 축하하는 의미로 다 함께 큰 박수 치면서 오늘 훈련 모두 마치겠습니다. 대단히 감사합니다. 네, 다음은.